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은행 가는 중에요. 홈플러스 앞에 탑차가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방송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차별이 없는 세상 만듭시다. 뭐 이런 식으로 방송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젊은 청년들이 피켓 들고서 자꾸 홍보를 해요. 알고 보니까 차별금지법 통과시키자 이런 취지로 계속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는 거예요. 그 광경을 보고서 어떻게 그냥 지나갑니까? 한 여자아이를 잡았어요. 잡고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아니야, 안 돼요. 이 차별금지법이 성적 지향을 포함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안 돼요. 아니, 모욕죄도 또 인신공격도 다 지금 처벌받는데 왜 동성애자들에 대해서 또 따로 이렇게 우대법을 만들려고 그러느냐. 아니, 대통령도 비판하고 정치, 경제, 사회문화, 언론, 교육 다 비판이 가능한데 왜 동성애자들 비판하면은 그 문제가 되느냐. 이게 역차별 아니냐. 이런 거 아느냐. 그랬더니요, 그거 아니래요. 그래서 차별금지법 잘 안 돼요. 진짜 진짜 깝깝하더라고요. 일단 은행 문 닫기 전에 이제 은행을 가느라고 일단 접어두고서 갔어요. 근데 요때 논쟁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어서 이랬는데 제가 두고두고 후회가 됩니다. 자, 은행 가서 이제 볼일을 봐요. 볼일을 보는 와중에 속이 부글부글 끓는 거예요. 답답하고 막 짜증도 나고 막 열도 받고. 그래서 자료를 이제 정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가면은 한바탕 논쟁을 벌이면서 논쟁하는 장면을 고스란히 제가 유튜브로 방송을 실시간으로 내보내거나 영상을 찍어서 내보내거나 그럴 생각이었어요. 근데 이제 끝이 나고서 갔더니 <laughs> 철수한 거예요. 그 짧은 시간에 그새 철수해버린 거예요. 제가 속으로 얼마나 한탄했는지 몰라요. 야, 이거 제대로 제대로 더 붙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아까라도 제대로 어느 정도 말을 했으니 다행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요 뒤에 그 영상, 제가 논쟁을 벌이는 것은 하나도 안 담겨져 있고 그들이 이제 말하는 거, 방송으로 나가는 거, 그리고 활동하는 거 짧게라도 찍어 놓길 잘했어요. 그 영상 한번 보세요.
크리스천 페미니즘 운동 믿는 페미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교회 다니며 페미하는 여자입니다. 여러분, 여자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참 안타깝죠? 영상 보니까요. 이 젊은 애들이 뭘 몰라요. 제가 정리했던 자료들 제가 질문을 조목조목 던지면서 이런 일이 차별금지법 통과된 나라에 있었는데 이런 거 아느냐? 아까 안다고 그랬는데 아느냐? 하고 조목조목 물어볼 생각이었어요. 첫 번째 이거 물어볼 생각이었어요.
오리건주에서 베이커리를 운영하던 클라인 부부가 동성애자들로부터 동성애 축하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받았다. 그런데 동성애 축하 케이크는 만들 수 없다고 거절을 했다. 이 거절한 것 때문에 소송을 당했다. 차별금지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선고받았는데 액수가 13만 5천 달러였다. 벌금의 배상도 해야 했는데 각각 동성애자에게 75만 달러, 60만 달러 배상할 것을 판결했다. 이거 아느냐? 당연히 모르죠. 모르고 큰소리를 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킴 데이비스가 법원 선거에 당선이 됐다. 그런데 동성결혼 증명서를 발급하라는 요청을 받고서 그 명령을 거부했더니 켄터키주 연방지법 데이비드 버닝 판사가 킴 데이비스에게 법정 구속을 명령했다. 그래서 구속돼 버렸다. 이게 차별금지법 통과된 나라의 실제 상황이다. 이런 거 아느냐? 이거 알 리가 있겠어요? 그죠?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어대는 거니까. 세 번째로 미국 아이오와주 코들레인시에서 히칭포스트 채플을 목회해온 도널드 냅 목사님 부부가 있어요. 시 당국자들에게 동성결혼식 주례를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어요. 그런데 신앙 양심상 나는 동성결혼 주례 못한다 라고 거절을 했어요. 이 거절한 것 때문에 처벌을 받았죠. 180일간 징역, 그 다음에 $1,000 벌금, 이런 게 나왔었어요. 이런 거 있었던 거 아느냐? 모르죠, 당연히. 아니, 이렇게 역차별이 발생을 하는데 그게 뭔지도 모르면서 좋다고, 차별이 없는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고. 차별이 없는 세상에서 사는 게 아니라 역차별 받는 세상에서 살게 되는 거예요. 참 미련한 거죠. 그 다음에 맥도날드가 그 당시 47살이었는데 17살 소년에게 개간죄 범하도록 유인했다는 혐의로 버지니아 법원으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런데 2013년도 6월 25일에 4차 순회 항소법원이 버지니아주의 개간금지법이 위헌이라고 판결을 내렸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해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니까. 그러니까 어른이 소년을 꼬드겨서 동성애를 저질렀는데 이게 위헌이다. 이거 유죄 판결 내는 게 위헌이다. 이런 거 아느냐? 알겠어요? 그 젊은 애들이 알겠냐고, 이런 정보를요. 무지한 거예요. 무지하니까 용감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미국의 매사추세츠주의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동성애가 정상이라고 배워요. 아니, 유치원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왜 가르치는데요? 그게 정상이라고 가르칠 이유가 뭔데요?
그러니까 부모들 몰래 이런 거 가르치는 것에 충격을 받은 부모가 유치원 안 보내겠다 이렇게 했어요. 5살짜리에게 왜 그런 걸 가르치느냐? 원하지 않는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아이 아버지가 감옥 갔어요. 그게 감옥 갈 일입니까? 근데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는 이게 가능해져요. 이게 차별 아니냐고요. 뭐가 차별이 없는 세상입니까? 자, 여섯 번째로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강제적으로 동성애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역차별이죠. 왜 그걸 가르쳐야 되는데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캐나다 교과정에서 충격적인 내용들이 게재되죠. 3학년 만 9세 동성결혼이 정상이며 남성이나 여성이 되는 것은 스스로 결정하는 거다. 나 남자 할래, 나 여자 할래. 그러면 남자가 여자 되는 거고 여자가 남자 되는 거다. 이걸 9살짜리 애한테 왜 가르칩니까? 그 정신 나간 것을요. 또 트랜스젠더가 되는 것은 유전적인 요인 때문이다. 배우는 거예요. 6학년 만 12세 자위행위를 학습합니다. 그걸 왜 가르치는데요? 7학년 만 13세 항문성교 구강성교를 학습합니다. 항문성교를 애기들한테 왜 가르치는데요? 구강성교를 애들한테 왜 가르치는데요? 그 미친 짓을 왜 가르치는데요? 이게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의 실상이거든요. 이런 실상 아느냐? 제가 이걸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영상에 남겼어야 돼요. 모르죠, 당연히. 철모르는 녀석들이 밀어나니까 용기를 내는 거죠. 일곱 번째로 미국의 한 고등학교 여자 교사가 페이스북은 개인 공간이죠. 동성애는 변태적인 행위다라고 글을 올렸는데 당국의 조사를 받아요. 아니, 그걸 왜 조사받아야 돼요? 그게 조사받을 일이에요? 역차별이잖아요. 표현의 자유가 침해를 받는 거잖아요. 아니, 다른 거는 왜 다 비판이 가능한데 왜 동성애는 비판하면 안 되는데요? 역차별이잖아요. 여덟 번째로 오레곤주에서는요, 미국에서 첫 번째로 15세 이상의 아이에게 부모 허락 없이 성전환 수술하는 이 법안, 이게 가능한 법안이 만들어졌어요. 이거 부모 몰래 하니까 15살짜리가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럼 주에서 돈을 대주죠. 그 돈을 왜 대주는데요? 그리고 부모들 몰래 그 수술은 왜 시켜주는데요? 이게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발생하는 일이거든요. 이런 거 아느냐 물으면 알겠어요? 그 아이들이? 깝깝하죠. 정말 속상하죠. 지금 열거한 예들은요, 극히 일부분입니다. 아주 심각한 결과들이 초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막으려고 드는 거죠. 기독교인들만 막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이런 실상을 알면 반대합니다. 그래서 국민들 다수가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와가지고는요, 그 짓을 벌입니까? 어디서 나왔냐 그랬더니 뭐 차별이 없는 세상 만드는 단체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요. 그죠? 민주당 지지자들 또는 정의당 지지자들, 좌파 세력 지지자들, 그들이 하는 거죠. 그들이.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죠. 정직하게 용기 있게 자기들 정체도 제대로 밝히지 못하면서 말입니다. 아무튼 참 아쉽지만 그래도 할 말을 어느 정도 해서 다행이에요. 진짜 제대로 조목조목 물어보면서 그들이 답하는 거 얼마나 무지한지, 얼마나 어리석은지, 얼마나 알지도 못하고 헛소리하는지 좀 만천하에 공개할 수 있는 기회였었는데 거기에 놓쳐서 아쉽습니다. 그래도 할 말이 있으니 그걸로 위안 삼으려고 그럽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주변에 알려주세요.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알 것도 제대로 알지 못해서 딴짓하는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이런 거 알려줘야 정신 차릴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지켜나가야 됩니다. 일에 힘을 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